오늘 제가 여러분의 폰 배터리를 맞춰보겠습니다. 1번 76%에서 85%까지 사람들은 나가주세요. 2번 80% 나가주세요. 지금까지 살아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탈락했다면 구독을 눌러서 생존신고를 해주세요. 3번 20% 나가주세요. 4번 10% 나가주세요. 빨리 충전하러 가. 5번 10%에서 30% 그 안에 있는 사람도 나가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제가 여러분 배터리를 맞췄다면 댓글에 맞췄어요 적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탈락했다면 구독, 탈락 안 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